안녕하십니까. 인벡스 자산운용 양태선입니다. 현재 시각은 6월 3일 밤입니다. 11시 55분을 가리치고 있습니다. 선거 잘 하셨는지요? 오늘은 2% 룰을 아시나요? 하는 제목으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지금 장부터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오늘 시장 보면은 보합에 시작해서요. 현재는 중소형주 지수죠. 러셀 2000 지수가 1% 넘게 오르고 있고, 나스닥 100 지수가 0.5%, 그 다음에 S&P 500이 0.27%, 그 다음에 다우가 0.11% 오르고 있습니다. 섹터들 보면은 뭐 반 정도 오르고 반 정도 내리고 하는 좀 양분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그다음에 채권 시장 보면은 금리가 좀 높게 시작해서 이제 다시 보합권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오늘 뭐 고용시장이 뭐 탄탄하다 하는 발표가 나왔고요. 이번 금요일 날 실업률이 발표가 나옵니다. 4.2% 예상하고 있는데 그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고용시장이 지금 현재 좋습니다. 하지만 그게 실업률이 좀 올라가고 그러면 이제 불안한 징조가 되니까 뭐 실업률이 그렇게 되진 않겠지만 6% 정도까지 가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신호입니다 하고 말씀드렸었죠. 좀 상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가 6월 9일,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 이제 정식으로 새로 채널을 열어서 이제 방송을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녹화 방송으로 이제 위주로 올리겠지만 좀 익숙해지고 자리 잡게 되면 뭐 실방도 이제 할 계획입니다. 그래서 보시면 제가 이제 보고 있는 뭐 화면 중에 하나인데요. 현재 뭐 종목들 좀 엇갈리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. 그다음에 요게 그 지난번에 영상 올렸던 UNH 그 주가입니다. 오늘 아침에 시작해서부터 쭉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 나오고 있는데요. 그리고 밑에는 뭐냐면은 이제 방송을 이제 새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이제 매매를 좀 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모의 투자 어카운트를 하나 텄습니다. 그래서 10만 불로 시작을 하고 있고요. 정확하게 어제 아침에 장 시작해서 포지션을 실었는데 M7 종목하고 관심들이 많으신 그 아이온큐하고 팔란티어 같이 섞었습니다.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새로 이렇게 방송 열면서 좀 보여드리려고 여기에 아무래도 UNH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저도 장기적으로 해서 나눠서 이렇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에서 실시간으로 UNH 한번 종목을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시장을 열어가지고 이거는 이 trading 플랫폼에 있는 건데요. 되게 이제 시장하고 거의 똑같이 정교하게 운영이 됩니다. 보시면 UNH가 현재는 0.2% 정도 빠지고 있고요. 그래서 주문을 내면은 현재 303.61 정도 돼 있고, 그래서 주수가 지금 한 주가 돼 있고, 여기서 이 주수를 올리면 600불어치 사고, 그래서 1000불씩 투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1000불 주문을 낼 건데요. 910불 한 주 더 사면 1200불 올라가니까 세 주를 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303.61불에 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매수를 클릭을 하면 이제 buy 3 at 303.61 해서 이제 주문이 들어가 있고요. 나중에 이제 체결이 될 겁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포지션을 1000불어치를 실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좀 같이 운용을 하면서 볼 텐데, 어제 실었는데 체결됐다고 나오네요. 303.60에 체결이 됐습니다. 그리고 보면 어제 얼마나 사면 64,000불 샀고요. 지금 37,000불이 cash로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누적으로는 1,100불 평가 이익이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이제 어제 뭐 10종목을 샀는데 계속 플러스가 나고 있는 셈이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끌고 가서 제가 이 전략은 요 북은 이제 빠지면 추가적으로 사고 또 본전은 팔고 하는 걸 계속해서 이제 끌고 갈 겁니다. 이 전략으로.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향후 앞으로 또 틀린 book도 만들어서 전략을 따로 가져가서 굉장히 빠른 수익 매매하는 뭐 포트폴리오, 그 다음에 아주 장기적으로 보는 포트폴리오, 그 다음에 아주 단기적 trading을 하는 포트폴리오, 이렇게 다양한 걸로 해서 뭐 교육용 혹은 진짜 투자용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과 함께 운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오늘 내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Trading for a Living이라는 책이 있습니다. 뭐 한국 시장에도 많이 이제 팔렸던 책인데요. 알렉산더 엘더 박사라는 분이 정신과 의사인데요. 소련에서 오신 분입니다. 예전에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제 분인데, 인터넷이 없던 80년대, 90년대에는 투자를 배우려면 책을 통해서 배우는 방법밖에는 없었습니다. 이 당시에 알렉산더 엘더 박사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였죠. Trading for a Living이라는 책을 썼고요. 이게 뭐 굉장히 많이 팔렸고, 그리고 이분도 trading으로 굉장히 성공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은 trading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전체론적인 접근 방식을 뭐 따라야 된다 하는 식으로 이제 주장을 했는데, 이분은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3M이라고 그랬습니다. 뭐냐면 mind, method, money. 그래서 뭐 정신과 방법과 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이게 이제 대체적으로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리스크를 통제하는 그런 자금 관리를 포함해서 심리적 규율과 논리적인 trading 시스템이 함께 어울려져야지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고 장기적으로 생존할 수 있다. 뭐 이런 주장을 계속 하고 있죠. 그래서 이 책에서는요, 엄격한 2% 원칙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근데 많은 유명한 트레이더들이 2% 원칙은 굉장히 많이 이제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근데 이분이 가장 저명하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이런 룰을 옹호한 분 중에 하나인데요. 그래서 이 책에서 얘기하기는 총 자산의 최대 2%까지 위험에 노출시켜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2% 이상 쥐지 말아라. 그래서 우리가 쉽게 보면은 아이고 그럼 2% 정도 되면 그 loss cut 하란 얘기구나 뭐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는 2%라는 게요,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이걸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동전 던지기 많이 하시죠? 뭐 동전 던지기 하면은 앞면 뒷면 나올 확률이 반반입니다. 그래서 축구할 때 양쪽 어느 쪽을 가질 거냐 할 때도 동전을 던지죠. 그러니까 굉장히 fair game입니다. 여러분 다 아시죠? 확률은 50%, 0.5 혹은 반. 이게 확률입니다. 즉 어디가 나올 줄 모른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누가 와서 저보고 동전 던지기에서 돈 내기 합시다. 그리고 앞면이 나오면 당신이 1을 이기고 뒷면이 나오면 내가 1을 이깁니다. 그래서 뭐 1불씩 내기 게임을 하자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이 경기 하시겠습니까? 안 하시죠. 왜냐하면 뭐 이기고 따고 뭐 잃고 하다가 결국은 기대값은 0이니까요. 그럼 뭐 이런 쓸데없는 일을 하느냐 하고 생각을 하실 텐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. 근데 여러분 주식 공부하시려면 교과서 뭐 이런 책들 많이 보시잖아요. 그럼 책 사서 보게 되면 이런 그림 나온 거 보셨을 겁니다. 단기적인 주가의 움직임은 정규 분포를 따른다. 아, 머리 아픕니다. 이런 거 나오기 시작하면 벌써 이 책 읽기 싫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모르셔도 됩니다. 자, 이 얘기는 뭐냐. 만약에 뭐 고객 한 분이 저한테 지금 전화를 주셨습니다. 따르릉 전화가 와서 양 대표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 것 같아? 그럼 사실 정답은요, 아우, 저도 잘 모릅니다가 정답입니다. 그런데요, 저는 그렇게 대답드릴 수가 없죠. 그래서 아, 내일은 제 생각에는 뭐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장이 오를 것 같습니다 하고 정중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럼 그분은 끊으시겠죠. 근데 사실은 제가 아유, 전 모르겠습니다. 이게 알 수가 없습니다. 그게 사실이지만 하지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없죠. 이처럼 주식시장은 아무도 알 수 없다. 즉 동전 던지기와 마찬가지다. 오르고 내리는 건 확률이 반반이다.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즉 단기적인 겁니다. 단기적인 앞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그런데요. 그럼 아까 동전 던지기 게임하고 뭐가 달라? 똑같잖아. 근데 다른 게 있죠. 뭐가 다르냐? 동전 던지기는 1 잃고 1 깨지고 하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. 그런데 시장은 그렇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뭐가 없느냐? 기대 수익을 알 수가 없습니다. 확률은 알 수 있지만 payout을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자, 이게 시장인데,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해보죠. 아, 동전 던지기구나. 그러니까 주식을 사서 벌 수도 있고 손해 볼 수도 있구나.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. 그래서 한번 동전을 던져 보겠습니다. 동전을 던졌더니 세 번 연속 앞면이 나왔습니다. 또 던졌더니 또 앞면이 나왔습니다. 아, 뭐 이럴 수도 있지. 근데 또 던졌더니 또 앞면이 나왔습니다. 에이, 저거는 그냥 양 대표가 세팅한 거지. 뭐 저렇게 나올 수 있을까? 근데 진짜 저렇게 던져 보십시오. 그럼 5번도 나옵니다. 6번, 7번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9번 던졌는데 다 앞면만 나왔습니다. 근데 이 모습 보시면 여러분들은 아이, 중간에 한 번은 뒷면 나올 거야. 이렇게 나올 수는 없어. 그리고 확률적으로 계산해 봐도요. 1024번 던져야지 한 번 나올 확률이라고 합니다. 즉 9번 연속 던지는 거를 1000번 정도 해야지 이게 모두 앞면이 나오는 확률이라고 하죠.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아, 이런 건 나올 수가 없겠다. 연속 손실을 9개 나온다. 이게 힘들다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2% 룰은 뭐야? 한 번 터질 때 2% 터진 거를 10번 정도 터지면 한 20% 터지니까 주식 투자하면서 저 정도 터지는 정도는 감수하고 투자를 해야 된다. 이런 얘기하는 거구나. 저거를 리스크 관리라고 얘기를 하는 거구나 하고 아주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저도 처음에 책 보기 전에는 저런 얘기 했었죠. 근데 사실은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. 한번 2%의 의미가 뭔지 실질적으로 테스트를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지난번에 아마 영상에 이 동전 던지기 시뮬레이션 보여드렸을 거예요. 이제 그 시스템인데요. 제가 세팅을 해놨습니다. 100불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앞으로 10번 베팅을 할 거다. 그래서 한 세트를 한번 해보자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승률은 50, 동전 던지기입니다. 그리고 베팅은 10%, 즉 100불을 가지고 시작했으니까 10불씩 돈을 걸 거고 수익은 10불이고 손해는 10불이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동전 던지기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던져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번에는 돈을 벌었습니다. 20불. 그리고 또 해봤습니다. 이거는 뭐 똔똔으로 끝났고요. 마이너스로 끝났고, 뭐 동전 던지기죠. 근데 이제 뭘 보셔야 되면 이제 밑에 보십시오. 연속 승리, 연속 손실. 이게 한쪽 면이 똑같은 게 연속적으로 3개, 2개 나왔다는 거죠. 그럼 보시면 1개, 5개, 3번 1개, 3번, 2번. 그래, 뭐 많이 나와봤자 6번이지 뭐 아까처럼 9번이 어떻게 나와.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요 던지는 거를 100번 던지는 걸 했다 하고 세팅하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6번. 거봐, 그래도 7번까지 나올 수 있지. 12번이 나오네? 오, 12번 계속해서 동전이 앞이 나올 수가 있다고? 다섯, 이거는 내가 이해가 가는데 아까 그 뭐 잘못된 걸 거야. 11번이 나오네? 그래서 한번 컴퓨터한테 이거를 10,000번 던져봐라 하고 시켰습니다. 그랬더니 19번 연속 머리 혹은 17번 연속 꼬리 나옵니다. 그리고 봤더니 10번 던져서 파산을 합니다. 제로로 갑니다. 돈이 없어집니다. 어이? 또 해봅니다. 18번, 18번, 19번. 야, 20번 가까이 나오고 이게 터지는구나. 10%씩 베팅하면. 그러면 아까 그럼 이걸 좀 줄여보자. 그럼 한 번에 5%씩 한번 베팅을 해보자. 그리고 또 던져보겠습니다. 18번, 19번, 17번. 그래도 죽습니다. 아, 빵. 그래도 빵. 아, 5%가 연속 20번 손실도 나옵니다. 아, 그러면 이거를 4%로 한번 줄여보자. 그래도 죽습니다. 아, 그럼 3%. 아, 그래도 죽습니다. 아, 2%. 책에 나온 2% 던져봅니다. 22불. 삽니다. 또 던져보겠습니다. 또 삽니다. 또 삽니다. 야, 3%대는 죽더니 2% 되니까 사는구나. 뭐 1% 되면은 당연히 더 높이 살겠지. 65불 최저치가 점점 점점 최저치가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죠. 23번이 나옵니다. 야, 연속으로 23번 앞면이 나올 수도 있고 뒷면이 나올 수도 있구나. 그런데 이게 100번 던진 데서 23번 나오는 게 아니라 100번 중에요, 23번 계속 뒷면이 나오다가 한 두 번 앞면 나오다가 또 10번 연속 뒷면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아까 뭐 4%, 6% 이렇게 투자했을 때 이 파산이 나오는 거죠. 아, 2%가 이게 확률적으로 다 기대값 계산해 보면 결국 안 터지는 최대치구나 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2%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투자하는데 2%씩 손해보는 200만 원, 뭐 1억이라면 200만 원 손해보고 나오고 손해보는 거 이렇게 어떻게 100번씩 해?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10종목을 사셔가지고 각 200만 원씩 터지면 치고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10개 다 터지면은 2천만 원 터지는 거지만 한 개 벌고 뭐 한 개 터지고 한 개 많이 벌고 이렇게 되면 그게 다 합쳐지겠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뭐냐? 결국은 100번 정도 투자한다고 하면 한 번에 투자할 때마다 2%씩만 가져간다 그러면 벌 때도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살 수 있다. 이런 얘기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결론은 2% 룰을 아시나요? 하는 거는 2% 룰이라는 건 뭐냐? 결국 계좌를 0으로 안 만드는 나의 리스크 최대치구나. 즉 4%, 5%를 가지고 매매를 하다 보면 어떤 경우에는 물론 벌 때도 있었습니다. 아까 어떤 경우에는 내가 돈을 다 날릴 수도 있구나. 아까 7% 정도로 하더라도 이 돈이 다 물론 벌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벌 수도 있죠. 그런데 죽을 수도 있구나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제가 트레이딩을 하건 투자를 하건 어떤 거를 하던 베팅 비율은 한 2% 정도 선에서 내가 가지고 가야 되겠구나 하는 거는 한번 심사숙고 해 보십시오. 그래서 책에 전부 2% 룰이 나오는 겁니다. 즉 2% 룰은 뭐냐? 계좌를 0으로 안 만들기 위한 최대치의 리스크입니다. 자, 오늘 이거 말씀드리라고 이제 영상 열었고요. 뭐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들을 가져올 텐데, 그래서 이제 트레이딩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할 겁니다. 그렇게 되면 뭐 58%의 승률을 가지고도 1대2의 손익비를 가지면 결론적으로 2%씩 베팅을 하더라도 뭐 오래오래 하면은 큰 뭐 1년만 해도 이렇게 한 40%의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하는 전략을 세팅해서 저희가 직접 매매도 해보고, 그러다 보면 이제 무슨 일도 나오느냐, 이렇게, 아이고 죄송합니다. 이게 예. 이렇게 그 19번 연속 손실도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실전에서 해보면요, 진짜 한 10번, 15번도 계속해서 손실 나는 트레이드가 계속 나올 수도 있고요. 또 어떤 경우에는 15번 연속 승을 하는 그런 결과도 나올 수 있고, 현실에서도 똑같이 발생을 합니다.
그래서 이 트레이딩이 어려운 게요. 주식 투자가 어려운 게요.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만약 어떤 전략을 가지고 운용을 하시면서 진짜로 한 5번 연속으로 터지시잖아요. 그럼 이 시스템 못 믿고, 아이 이 세팅은 못 믿어. 아유 나 저기 이평선 매매로 했는데 이거 5번 연속 손실 났어. 안 돼. 근데 사실은 본질적으로 보면 한 20번도 손해 볼 수 있는 전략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전략을 가지고 필히 계속 운용을 하신다면 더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는데 미리 포기하는 경우도 나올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것들 뭐 차근차근 저하고 같이 이제 실제 시장에서 한번 매매하시면서 계속 보시게 되실 겁니다. 좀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 내일 또 좋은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 벌써 자정이 넘었네요. 12시 15분 가지고 있습니다. 편한 밤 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